건데 맨 처음에 요 모 붙은 애들, 모 붙은 애들이 전부 다 모집단 거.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렇게 된 거야. 모집단이 있는데 모집단이 있으면은 모집단은 일단은 뭐가 되게 많아. 그냥 자료가 엄청 많아. 엄청 많아서 여기 있는 거 가지고 일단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조사해 놓은 게 있다면 말이야. 있다면 뭐 이게 이게 있는 거야. 알았지? 모평균의 평균을 우리가 M이라고 할 거고, 모평균의 분산은 시그마 제곱이라고 표현할 거고, 모평균의 표준 편차는 시그마라고 표현만 해놓을 거야, 일단. 뭐 문제 나올 테니까 그거 쓸 건데, 여기에서 뭐 하냐면은 모집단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는 자료를 조금만 조사를 할 거야. 그래서 자료를 일부만 조사를 한 건데 이 자료가 요걸 표본이라고 부른다고. 그럼 표본의 자료가 몇 개 들어와 있느냐? 표본의 자료는 n개를 집어넣을게. 그러면은 이게 표본이 n개다라고 하는 게 표본의 크기를 의미하고, 표본의 크기를 현재 n이라고 해뒀으면 여기 이제 n개의 자료가 있는데 여기서 나온 평균들, 여기서 나, 여기 이거 가지고 나 평균 낸 거 엑스 원, 엑스 투 이거 다 더해가지고 n개니까 n으로 나눴겠지. 그럼 요거의 xbar, 즉 요게 표본 평균이에요. 그래서 평균인데 expectation 같은 거 안 붙어. 그냥 x바면 표본 평균. 그다음 여기에서 분산 내진 표준 편차도 나올 거 아니니. 분산은 s제곱, 표준 편차는 s라고 쓸 건데 이게 표본 표, 표본 분산, 표본 표준 편차라는 얘기인데 이건 시험에 안 나와. 이건 시험에 안 나오니까 요거는 공부 안 할 거야. 여기 밑에 이렇게 식이 있는데 뭐 시험에 딱히 안 나오니까 공부 안 해요. 요거는. 공부 안 하고 맨 처음에 표본 평균에 대한 얘기부터 먼저 하는 거야. 요게 통계적 추정에서 제일 첫 번째 내용이야. 요게 표본 평균입니다 라고 하는 거. 그럼 생각을 해보면은 이 문제를 보면서 잘 적용을 해야 되는데, 문제를 보니까 어느 모집단이 있대. 모집단의 확률변수 x 확률분포로 나타내면 이와 같대. 모집단 몇 개 있느냐 뭐 그런 말 아무것도 없어. 그냥 모집단에는 영은 삼분의 일의 확률로 있고 이는 이분의 일의 확률로 있고 육은 육분의 일의 확률, 아, 사는 육분의 일의 확률로 있다는 얘기밖에 없는 거야. 몇 개 있다는 얘기도 없어. 알지? 원래 몇 개 있냐고 물으면 그냥 무한대개 있다고 생각하면 돼. 네, 알 필요 없으니까 당연히 하지 말 하는 얘기는 아니고, 여기서 봐봐. 이런 모집단이 있는데 나는 크기가 이짜리 표본을 이미 추출하겠대. 그러니까 나는 어떤 모집단이 이렇게 있는데 겁나 많아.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서 크기가 이짜리 나 두 개만 뽑은 거야. 엑스 원, 엑스 투 이렇게 두 개 뽑혀 있겠지. 그럼 이들의 평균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니들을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눈 거, 이게 x바의 의미야. 근데 뭐 하라 그랬어? x바가 이보다 작을 확률을 구하래.
그럼 생각을 해보자. 영과 이랑 사만 있으니까 평균들이 나올 수 있는 값은 이걸로 평균 낸다고 치면 너 두, 너만 두 개 뽑아서 평균 내면 영이었겠지? 이렇게 뽑으면 일이고 뭐 이고 삼이고 사까지 평균들이 나올 수 있을 거야. X bar는 이런 분포를 가질 거야. 그치? 그런데 여기에서 이보다 작을 거를 구하라 했으니까 얘네들을 구하라는 소리야. 즉 x바가 영이거나 일인 걸 구하라는 소리야.
음.
그러면 x바가 영이 되려면 양변에 이걸 곱하는 거야. 이를 곱해. 그치? 그래서 두 개의 자료의 합이 영이거나 이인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영인 확률 먼저 구해볼게. 영인 확률을 구하려면은 두 개의 자료 합이 영이려면 일단 둘 다 영만 뽑아야 돼. 영, 영이 나온 케이스 하나밖에 없어. 그럼 영이 나오려면 확률은 삼분의 일이래. 그럼 요거 삼분의 일, 요것도 삼분의 일. 둘은 어차피 임의 추출, 임의 추출은 복원 추출이거든? 그러니까 넣고 다시 뽑고 넣고 다시 뽑고 하는 거기 때문에 확률은 둘이 곱하면 돼. 독립이니까. 그럼 얘는 구분의 일의 확률이 나오지?
네.
그럼 이제 남은 거, 요게 이가 되는 거 구하라 그랬지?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가 이가 되는 거. 이가 되려면 방법이 요거밖에 없어. 영, 이 뽑거나 이, 영 뽑거나. 근데 여기서 영, 이 뽑는 거랑 이, 영 뽑는 거 달라.
음. 네.
임의 추출인데 이거 먼저 뽑고 나중에 뽑는 거 다른 걸로 해석해줘야 되니까 얘는 어차피 영밖에 없기 때문에 뒤집는 걸 안 한단 말이야. 그럼 요렇게 되면은 영을 뽑을 확률이 아까 삼분의 일, 이를 뽑을 확률이 이분의 일이라 그랬으니까 하나당 육분의 일의 확률을 지니겠지.
네.
얘도 육분의 일이지.
네.
얘네 둘 더해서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 하나 나오고 여기다 구분의 일까지 더하는 거. 여기다 구분의 이를 더해주니까 삼분의 일이 나오겠지, 그치?
음.
요게 답인 거야.
다 구분의 사던데.
응? 구분의 사라고? 왜? 아닌데?
아니에요?
야, 이게 아까 이게 뭐였어? 삼분의 일이었잖아. 삼분의 일은 구분의 삼이지. 구분의 사 맞네.
네.
됐어?
네.
어. 잊지마, 이 집에.
하나만 더 해줄래요.
<laughs> 다시 하고 있잖아, 지금. 얘도 봐봐. 얘도 이걸 가지고 이제 표본의 크기는 이야. 그럼 표본 두 개 뽑을 거야.
네.
그럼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둘이 평균 낸 거 이거야.
네.
이게 삼 이하래. 삼 이하이려면 일, 삼, 오를 가지고 뽑을 거니까 평균은 일이거나 이거나 삼이거나 사거나 오일 거야. 알았지?
네.
근데 이 중에 삼 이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일, 이, 삼 구할 건데 좀 귀찮아. 사, 오, 구에서 일에서 뺄게.
음.
알았지?
음.
그럼 이게 사인 거, 이게 오인 거 이렇게 두 개 구해볼게. 그럼 얘는 팔인 거, 얘는 십인 걸 의미하겠고, 얘가 팔이 되려면은 삼, 오 뽑거나 오, 삼 뽑거나.
얘가 십인 걸 구하려면 이건 둘 다 오, 오 뽑아줘야 될 거야.
네.
그럼 삼, 오 뽑아라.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팔분의 일, 얘도 팔분의 일, 얘는 요거만 두 개 뽑아라. 십육분의 일. 됐지?
음.
이것들 다 더할 거야. 십육분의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일. 그럼 십육분의 오가 됐겠네. 여기 있네.
음.
이게 첫 번째 내용이야. 표본 평균 가지고 하는 거 첫 번째. 알았지? 세 개만 딱 외우면 되거든. 요게 첫 번째 내용이고, 두 번째 내용이 이거. 이게 헷갈리면 안 돼. 여기 표본 평균의 평균이야. 그러니까 표본 평균은 아까 표본이 몇 개인지 조사해서 표본들 쭉 조사해가지고 다 더한 다음에 n으로 나눴지. 그럼 요게 표본 평균이지.
네.
근데 이 표본 평균은 내가 모집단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표본을 어떻게 추출하느냐에 따라서 표본 평균은 다 바뀔 수가 있어.
네.
그지?
음.
내가 자료를 어떻게 뽑느냐에 따라서.
네.
예를 들어서 여기 무슨 성적들이 이렇게 있으면 일 번, 이 번 성적 뽑을 수도 있고 이 번, 삼 번 성적 뽑을 수도 있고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표본 평균은 계속 바뀌어.
네. 음.
그래서 표본 평균이라는 것 자체는 변수야.
음.
이해됐지?
네.
그럼 이렇게 바뀌는 표본 평균들을 가지고 평균 낸 게 표본 평균의 평균인 거야.
음.
그래서 쓸 때 이렇게 써. 표본 평균의 평균. 됐지? 외우면 돼. 지금 요거 세 가지를 딱 외울 거야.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이랑 동일하다고. 아까 내 모평균 여기 표시해 줄 때 모평균은 이렇게 표시한다 그랬지? 모집단의 상황은 모평균은 M, 모분산은 시그마 제곱, 모표준 편차는 시그마로 많이 표현하는데 요 그대로 갖고 온 거.
네.
그래서 얘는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과 일치. 그 다음에 표본 평균들의 분산 외우면 돼. 모분산에서 표본의 크기 있지. 아까 표본 몇 개 뽑았느냐. 이 표본의 크기 내가 여기서 이게 몇 개냐.
음.
요거 예를 들어서 뭐 세 개 뽑았으면 표본의 크기 n이 삼 이렇게 된 거. 이게 세 개란 얘기가 아니야. 여기 뽑혀있는 자료가 세 개란 뜻이야.
음.
그거만큼 나누면 돼. 알았지? 그럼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여기다 루트만 씌우면 되니까 루트 n분의 시그마.
네. 네.
그치?
네.
외워서 갈 거야. 요거만 외워서 가면 <clears throat> 다, 다, 다 뜻이구나. 뜻으로 된 거 한 번만 설명할게. 자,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이미 추출했대. 표본 평균 x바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건데 오는 걸 표본 평균의 평균은 요거잖아. expectation xbar. 요거는 모평균과 같다 그랬지. 여긴 차, 처음엔 모평균 자리네.
네.
그치?
네.
요거고. 표본 평균의 분산은 표본, 표본의 크기 n에 n을 나누는 거니까 반비례하는 거야. 알았지? 반비례. 됐지? 그 다음에 n이 충분히 크면 근사적으로, 원래는 원래 얘네들은 이항분포 따라가는데 충분히 크다며. 그럼 정규분포 가는 거야.
네.
알았지?
음.
정규분포 간다. 이렇게 돼.
음.
그래서 나중에 적을 건데 바로 다음에 나와. 아, 여기 나오네. 그냥 여기 다, 다 대놓고 나와 있어. x바는 정규분포 따라. 알았지? 딴 거 따르는 거 없어. 그러니까 무조건 얘니까 외울 때도 요걸로 외우면 돼.
음.
그냥. 그럼 얘를 가지고 푸는 문제가 뭐냐면 예를 들어 이런 거.
요거 상황 보고 이게 뭔지 체크만 잘하면 되는데 모평균이 오십이래. 그럼 M을 오십이라고 적을 거야.
네.
모표준 편차 시그마가 오라고 적을 건데 크기 n인 표본을 이미 추출했다. x바의 평균은 expectation x바는 모평균과 동일하다 그랬으니까 얘는 그냥 오십 가져오면 되고, 표준 편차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표준 편차가 삼분의 일이 나왔는데 표준 편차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어, x바들의 표준 편차는 원래 있던 모평균의 표준, 뭐, 모집단의 표준 편차에서 루트 n을 나눈다 그랬지.
네.
그럼 모집단의 표준 편차가 현재 얼마라 그랬냐면 오라 그랬거든.
네.
근데 이게 삼분의 일이 나와야 된다며.
네.
그럼 밑에 거는 뭐야? 이게 십오가 됐어야 되지.
음.
루트 n이 십오니까 n은 이백이십오겠지.
네.
그래서 여기에서 n은 이백이십오다 이렇게 되는 거. 얘랑 얘랑 더해서 이백칠십오입니다.
음.
이렇게 되는 거.
음.
외워야 돼.
네.
외우면 풀려.
네.
예를 들어서 요게 조금 어렵다고 하는데 별거 아니야. 얘도 잘 봐봐. 어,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게 나왔는데 얘는 지금 독립시행 보이지? 그럼 시행 횟수 n에 나올 확률 오분의 이짜리인 거 보이지? 그러면 x는 따른다 이항분포를 어, n, 오분의 이 이렇게 됐을 텐데, 그치?
네.
그럼 여기서 평균이 나오지?
네. 네.
그럼 평균이 요거 두 개 곱한 거 오분의 이엔, 그 다음에 분산이 요거 곱하기 오분의 삼까지 해야 되니까 이십오분의 육엔, 그지?
네.
요게 뭐? 모집단 상황. 요게 모집단 거야.
음.
알았지? 요게 모집단, 뭐는 모집단에.
네.
그 여기까지 쭉 읽었고 요걸 이용해서 여기까지 이끌어내고 그 다음 뭐 하라고? 크기가 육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그럼 너 여기서 이제 크기 육짜리, n이 육짜리.
음.
그럼 여기에서 expectation x bar, 즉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과 일치합니다. 오분의 이엔. 표본 평균의 분산은 모분산에서 이 표본의 개수만큼 나눈다 그랬지? 표본의 크기가 지금 육이지, 그지? 표본의 크기가 육이니까 육분의 일을 곱하면 돼. 나눌 거니까.
네.
됐지? 그럼 이렇게 되면 약분 약분의 이십오분의 n이지, 얘는. 이해됐니?
네.
둘이 더하면 십일이라며.
네.
그러면은 요거를 이십오분의 이십 엔으로 고칠게.
음.
아니, 이제 오, 오만 곱하면 십 엔이지.
네.
됐지?
네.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십일이 되잖아.
네.
그럼 이십오분의 십일 엔이 십일이다 그러니까 양변에 n, n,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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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분의 이십오 곱하면 되겠지? 그럼 약분되고 n이 이십오입니다.
네.
이렇게 나오는 거.
음.
그러니까 외워야 돼. 무조건 외워야 돼. 일단. 일단 맨 처음에 우리 이거 다 외울 거야.
음.
요거 다 외울 거고 내가 아까 얘기했던 요거 정규분포 따른다도 다 외우고 요것만 빡시게 외워주면 이 뒤에 문제들, 아, 요건 다 똑같아.
네. 음.
요거는 뭐 하자는 얘기야? expectation x bar의 제곱하라는 얘기는 이건 분산 구하는 과정이지.
네.
variance x bar가 x bar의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x bar의 평균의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요거 쓰자는 얘기니까 요건 앞에서 계산했던 거랑 똑같고
네.
중간에 나오는 건 이제 분산 들어가 요거 요것도 똑같이 요거 이 expectation x 쓰란 얘기고 요거는 십육 variance x bar 쓰란 얘기 맞지?
네.
예, 요거 할 줄 알지?
네.
예, 요거 요런 얘기고
근데 뒤에는 했을걸요?
요건 할 줄 알아 또?
뒤에 수업 했, 했어요.
어?
아마도? 네.
풀어봐봐 지금 일단. 음.